제삼십이 다시 일 포인트의 주주총회 소집에 대한 문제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 회에 보면 이십일 번 문제죠. 주주총회 소집에 관한 설명으로 틀리는 것은 주주총회 소집은 상법에 다른 규정이 없는 경우 외에는 이사회가 이를 결정을 하고 대표이사가 이를 소집한다. 우리가 삼백육십이 조에서 나와 있는 내용이죠. 소집권자는 이제 원칙적으로 이사회가 있고 청산 중에 회사는 청산인회고요. 에, 그 다음에 이제 소수주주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사 또는 감사위원회는 소수주하고 거의 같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법원이 이제 한다. 세 가, 네, 다섯 가지가 소집권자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대표이사는 소집권자는 아니고, 그 소집이 이제 이루어지면 절차가 이제 소집이 결정이 되고 나면 구체적으로 소집 절차를 밟는 자죠. 그래서 이건 삼백육십이 조에 나와 있는 내용이 맞습니다. 총회는 정관에 다른 정함이 없으면 본점 소재지 또는 지점 소재지에서 소집해야 된다. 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삼백육십사 조의 소집제에서 나오는 어떤 부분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본점 또는 인접지에서 돼야 되는 거고, 지점 소재지가 나오면 우리가 늘, 그죠? 늘 우리가 그, 저, 어, 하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본점, 지점을 많이 공부를 하게 되니까 맞는 거로 착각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본점 또는 인접지에서 소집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판례에 의하면 건물의 옥상이나 다방, 요거는 이제 주총의 소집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게 판례고, 이제 한번 나온 적 있죠. 우리가 그냥 그런 정도는 기억하면 좋겠다. 이 번이 틀렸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정기총회는 매년 일 회 이상 일정한 시기에 이를 소집해야 한다. 연 이 회 이상의 결산기를 정한 회사는 매기의 총회를 소집해야 된다. 연 이 회 이상의 결산기를 정한 회사라도 한 번만 총회를 소집하면 된다. 그럼 틀리는 거죠. 언제든지, 어, 임시총회는 언제든지 이제 필요한 사항에 수시로 소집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삼, 사, 오는 삼백육십오 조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 번이 틀렸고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총회 이 회분이죠. 주주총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리는 것은 주주총회는 상법에 다른 규정이 있는 경우 외에는 이사회에서 소집한다. 요거는 이제 아까 나온 거하고 거의 비슷한 내용이고요. 예, 삼백육십이 조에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의결권이 없거나 제한된 주주에 대해서는 언제나 그 원칙적으로는 주주총회 소집 절차를 생략하는데, 그죠? 주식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 요건 이제 우리가 좀 기억을 해둬야 되는 어떤 부분들이잖아요. 주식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의안에, 그죠? 들어가 있다고 하면 그런 경우는 소집 절차를 의결권 없는 주주를, 주식에 대해서도 소집권 절차를 에, 우리가 생략할 수 없다. 삼백육십삼 조의 칠 항에서 나와 있는 거죠. 생략한다. 언제나 이 번 틀렸네요, 이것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번이 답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항을 보면요. 회사 또는 발행주식 총수의 백분의 일 이상의 에, 회사 또는 발행주총제 백분의 일 이상에 해당되는 주식을 가진 주주는 총회 소집 절차나 에, 결의 방법의 적법성을 조사하기 위해서 총회 전에 법원에 검사인 선임을 청구할 수 있다. 요 검사인 소수 회사 또는 소수주주가 백분의 일의 소수주주죠. 백분의 삼 이러면 요거 틀린다고 그랬잖아요. 백분의 일의 소수주주가 검사인 선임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에, 우리가 삼백육십칠 조 이 항에서 이제 설명하고 있고 맞는 거죠. 이십일 년도에 이런 문항이 하나 더 소집과 관련돼서 나왔으니까 이것도 좀 기억하고 넘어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우리가 틀린 것은 이 번이고 청구할 수 있다. 삼 번은 맞고요. 주주총회에서 회의의 속행, 속행은 이제 속회죠. 에, 연기에 결의를 할 수 있다. 연회 속회는 가능한데 이때는 소집 절차가 생략하는 어, 내용이죠. 우리가 삼백칠십이 조의 일 항 이 항에서 이제 나와 있는 거고요. 요건 맞습니다. 생략하는 부분이다. 연기 속회는 우리가 주주총회를 개최하고 난 다음에 다음 회기로 연기를 하는 거고요. 속회라고 하는 것은 아, 연기를 계속하다가 이제 모자라 가지고 회기 내에 해결이 안 되니까 다음 회기로 하는 거죠. 그래서 소집 절차를 생략한, 당연히 생략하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항에 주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주주에는 의결권이 없거나 제한되는 주주를 포함한다고 상법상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다. 삼백육십, 그죠? 삼백육십삼 조의 칠 항에서 나오는 거죠. 이 번과 오 번이 비슷한 내용이네요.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번이 틀렸고요. 어, 우리가 답도 한번 넘어가죠. 삼 번 문제를, 삼 번이 아니고 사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주총회 소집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주주총회를 소집할 때는 주주총회, 요것도 이제 삼백육십삼 조에서 나와 있는 건데 중요하죠. 주주 출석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회의를 이 주간 전에 각 주주에게 개최 일시 장소 의사 일정을 기재한 서면으로 통지를 발송하거나 각 주주 동의를 받습니다. 동의를 받아 전사, 전자문서로 통지를 발송해야 한다. 요게 이제 삼백육십삼 조 일 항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자본금 총액은 이 독자적인 어떤 문제이기도 하고 섞어서 나오기도 하죠. 십억 미만의 회사, 이 자본금 총액 십억, 십억 미만의 회사 그랬을 때는 우리가 혼선을 빚으면 안 되는 게 자본금 총액 십억의 회사 그러면 요거는 미만이 아닌 회사잖아요. 그냥 통상적인 회사예요. 이, 그 단축되지 않고 이제 이 주 전에 통지를 해야 되는데 십억 미만의 회사의 경우에 있어서는 예, 주주총회 소집하는 경우에는 주주총회 일, 요거 밑으로 빨렸네. 십 일 전에 각 주주에게 통지를 발송하거나 각 주주의 동의를 받아 전자문서로 통지를 발송해야 한다. 이 발송해야 한다라고 하는 건 틀리는 거죠. 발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주 전에 하거나 아니면 십 일 전까지는 해야 되는 거고 십 일 전에 발송할 수 있다. 발송해야 된다. 이거 이 번이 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이 틀렸습니다. 틀린 거. 법정된 소집 절차를 거치지 않았으나 총주주, 총주주가 주, 주주총회 개최를 동의를, 동의하여 출석한 경우 그 총회 결의는 아, 유효하다라고 돼 있는 거죠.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에, 우리가 십억 미만을 해소해야 되는 어떤 부분들이고요. 요거는 이제 맞는 부분입니다. 맞는 어떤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전원 출석 주주총회 경우 삼백육십삼 조에 그 나와 있는 사항에서 나와 있는 어떤 부분을 보면은 에, 우리가 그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있고, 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서면 결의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요거는 이제 전원 출석 주주총회에 해당되는 거예요. 삼 번 판례 입장이고 다수의 입장이고, 전원 출석 주주총회 전원이 출석을 해가지고 만장일치로 결의 그 찬성을 했을 경우, 그건 일 인 주주총회하고 동일하죠. 그래서 이제 삼 번 문항이라고 하는 건 전원 출석 주주총회나 일 인 주주총회의 경우는 소집이 생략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소집 절차가 흠결이 생긴다 해도, 그죠? 일 인 주주가 동의를 하거나 전원 주주가 전원 주주가 동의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유효하다라고 하는 거죠. 삼 번 맞고요. 그 다음에 사, 사 번 문항 보겠습니다. 의결권이 없는 주주 연기, 연기 속행의 결의를 한 때는 소집 절차를 생략하는 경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다만 주주총회 소집 통지서에 적은 회의의 목적, 요거 자주 나오는, 아, 요건 아니네요. 그 삼백육십삼 조 칠 항에 나오는 거죠. 또 한 번 우리가 강조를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나올 때도 된 거다. 주총회 소집 통지서에 적은 회의 목적에 반대 주주의 주주총회 청구권이 인정되는 사항이 포함되는 경우는 의결권은 주주에게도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 아, 요거는 사 번이 틀렸네요. 그죠? 사 번이 아, 생략할 수 없다. 요건 이 번도 틀리고 사 번도 틀렸네. 답이 두 개네요. 생략할 수가, 아, 없다가 맞네요. 요거는. 그죠? 어, 잘못 읽었습니다. 이 번 문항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식매매 청구권을 인정되는 경우는 의결권이 없는 주주의 경우도 에, 소집 통지를 생략할 수 없다. 사 번은 틀린 게 아니고 맞습니다. 이 번이 틀렸어요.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틀린 건데 생략할 수 없다로 돼 있습니다. 맞네요. 자, 그 다음 통지서가 주주 명부상 주주 주소에 계속 삼 년간 도달하지 아니한 때는, 그죠? 해산은 당해 주주 소집절을 생략할 수가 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삼백육십삼 조에 요것도 이제 한번 나올 때가 된 거라고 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삼백육십삼 조의 일 항의 단서 규정이죠. 자, 여기까지 풀어보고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그 또 이제 우리가 의결권 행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론 설명을 쭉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문제풀이는 다시로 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풀어보죠.